학생들의 눈높이에서 교육 현장을 바라보고 개선하고자 학생 기자들로 구성된 경기도교육청 미디어 경청 기자단의 현장 취재물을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요즘 학교마다 가을 운동회가 한창인데요. 오늘은 학생들이 직접 기획한 가을 축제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수원 연무초등학교, 오늘따라 학교 분위기가 매우 들떠 있습니다. 교실 안에서도 바쁘게 움직이는 친구들, 연무 한마당 축제 준비로 할 일들이 많아 보이지만 친구들의 얼굴에는 즐거움이 한가득인데요.
운동회 때 애들이 무슨 경기인지 모르면 안 되니까 그 경기를 그림으로 설명한 판을 만들고 있어요.
축제의 기획부터 진행까지 초등학교 학생들 스스로가 고민하고 결정했다고 하는데요. 정말 놀라운 일이죠? 드디어 학생 중심 연무 한마당 축제 날이 되었습니다. 이날 축제의 전체 진행 역시 학생 자치회에서 맡았는데요. 조금은 미숙해 보이지만 구슬땀을 흘리는 친구들의 모습이 정말 예뻐 보였습니다.
학생들은 본인이 낸 의견이 실천이 되는 성취의 기쁨을 누렸을 것 같고요. 친구들도 배려하고 함께 협동하고 하면서 민주 시민으로 큰 성장을 하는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오늘 연무초 친구들은 지구공 전달, 독도는 우리 땅, 미션 릴레이 등 게임을 하게 될 텐데요. 6개 학년이 골고루 섞인 국어, 수학, 사회, 과학 4팀이 서로 돕고 함께 웃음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가장 재밌었던 것은 독도는 우리 땅이라는 게임이고 친구들과 말도 같이 하고 협동으로 하는 거여서 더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 우리가 원하는 것 아주 작은 것까지 챙기고 신경 쓸 수 있었던 학생 중심 연무 한마당 축제.
아이들이 직접 기획을 해서 자기네들이 진행을 하고 그 행사에 본인들이 참여를 한다는 게 참 쉽지 않은 일이고 초등학교에서는 더더욱이나 그 시도조차 하지 않는 일이었거든요. 한 달이라는 시간을 걸쳐서 너무 열심히 해주는 걸 옆에서 지켜보니까 아, 아이들이 많이 컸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연무 한마당 축제 어떠셨나요?
저는 학생들이 처음 맞는 축제라 더욱 뜻깊었던 것 같아요.
친구들이 재밌게 경기를 하는 모습을 보니 보람 있었죠?
네, 맞아요. 그래서 더욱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미디어 경청 뉴스 이채원,
김수아입니다.